move it or i e 이거 세팅. 이템을 때? 이 일등 할 때마다. 아, 일등 할 때마다 하나씩 오르는 거야. 그때 그때 한킬수가 오르겠지? 일등 할 때. 음. 내가 좀 똥만 쌌네. 와, 우리 진짜도 갔어. <laughs> 하촌이거 너무 안 좋은 거 좋은 거저나오지 않는데, 하촌이라도 가는 거 아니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좀 조용히 따라가서 싸우면 돼. 이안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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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

Watch out for the new kill, dear friend. Oh, t 아니야 k t h 금 카빈 e n e 마트로다 달려있지 이거 예오 사이트가 좀 마음에 안들지만 조사했습니다1층이면네이요 저는 모충 저는 이충났습이다 들이 안오네? 먹은거임왼쪽 음, 이쪽으로 <laughs> 이쪽. 우와 나 황금백 뺀거왔아 아하 이게 제일 좋은 같아. 궁극기 채우는거 필요하신 분? 없어요 어제 못찾요 여기는 루키여기 문이 아예 없어. 딱 멀어요. <목소리> 안으로 슬금슬금 갈까요? 통과해야 되네. 옆쪽으로 어, 뭐야, 뭐야? 안 으로 세금 슬금갈까요런오프 통과 해야 되 네. 옆쪽 으로 해서, 되지 홍 산도 있구만 뭐야? 비 건, 비 건, 비 건, 비 건, 터널 비 건, 사람이 있겠지. 이제 여기 전화를 타러 간다. I need an extended heavy mag. 어디에 있나요? 안 보이긴 하는데.

안 털렸나? 아 이거 한번더 쓰고 오고 싶은데 쓰네 일단 원 안에 들어가야지 오케이 네. 공 떨어진다. 와, 방어포에 떨어지는 거 봐라. 되게 멀다고 생각했는데, 금방 왔네. 금방 와. 와아뭐 웃어 <laughs> <못 웃음> 이씨 뭐야 앞에 떨어졌어 어쩌고? 야 사람 하나 올라간다 이거 타고 어, 야 벙커버스터 좀 송송 나는데? <laughs> 여기저기 많네 벙커버스터로 가는 거? 가 가는 건 아니고 일단

열려 있는데 한쪽만 어, 여기 여기만 여기도 열려 있네. 비콘 또 하나 떨어졌다. 아 어, 이것들 다 살리고 다녀. 라운드 어, 오 스컬이 운 <laughs> 하이 갈까요? 하이파이오? 하이킬이오 하이파이오? 하이파이오? 하이 오, 떨어졌다. 오이씨, 오이씨. 어, 떨어졌다 어이씨, 아, 어이씨, 네. 고급 아. 나서 이거는... 저기 도 싸우나 본데, 고급 선쪽 소리 나지 않아서 이사이로 갈까봐 보 엄마야 넘어졌어. 아. 아, 뭐 어차피 내려갈 거긴 했는데, 싸우네 어, 홈콤을 네. 먹으러 가? 아니면 여, 어, 안쪽으로 가 원하시는데 오우 어, 안쪽으로 가서 기다리자 어또 전화가 안 어? 야 이거 홈콤을 먹을 수 있... 아 아니 가 바로 집으로 전화해놓고 보 가자 여기도 하나! r e l o 안에 있나 이러면? p r a n g 싸우고 있거든 난리야! 히트타 있는 리 어 흘리지 둘 하나 다운 날아 해피 어 해피 찌르자 나이트 아 장전랭 미쳐 You get the result The ready to fly on the I am. Let's go this way. back back here. 레벨 3리3 3 마이 쉴드 아직 있다. 보고3 네, 음. 3 3 3 3 3 3아3 3 3 3 3거3 3 3

어, 어, 나탈아 어. 나. 어나이 어. 챔피언 주겠다 우리가. 빨리 피차오자 일단. 부상이 하나 더. 내가 내가 포션. 어 괜찮 나이스. 아, <laughs> 나도. 잖아 <laughs> 나도 뭐가 <넌> 아 나도 안 좋아. 나도 안 좋아. 나도 안 좋아. 나도 안 좋아. 나도 안줄 알았어. 안히 <laughs> <laughs> <재밌었죠? 웃음> 먹고 있었는데. 나거안냐배터리안 좋아. 나도 안 좋아. 나도 안 좋아. 는도안 좋아. 나도 아 나도 안좋 아까... Patching myself up. Devon Devon. Thanks. Let's explore the zip line here. here. One minute. Extended light mask here. three. 경탄 있는 애가 없네? 다중량이더라 조금 있 있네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이정나는사 정도는 이도는이정도탄창도없이경량탄이정이 정도는 이정이 정도는 이 정도는 이 뭐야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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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급쪽 갈까? 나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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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같아 이쪽에 있거든 기저들어기는게 좋아. 저 이긴 해야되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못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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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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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나이프라이 아, 나도. 운어다어 나도. 헤어졌어. 나도. 헤어졌어. 나도. 헤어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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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졌어 헤어졌어. 헤어

여기 저기 아니라 그 워프 있어. 여기다 있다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케이. 이 집에서 싸우고 있어. 이쪽이랑 이쪽이랑. 어안싸워 지금 지금 샌드위치끼지 말자. 근데 우리가 일방적으로 쏠수 있는 거라 이거 쏘는 게 낫지 않을까? 아 그래. 잘았어. 쏘자. 아 근데 아직 소강 상태다. 나또 자. 저 뭐야? 쟤 앞으로만 가는데 쟤를 끌리는 거 같아? 저거 밀하지 밀하지 밀하지. 아. 그렇구나. 비자이다나 아, 여기 다이 자리다. 이 자리다. 이자리야이분대야이쪽이마지막이야다이자나이 자리다. 이자리이다 으나 으아, 가아 으아, 다운 으나으그 으아, 와. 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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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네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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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 빠졌나 보다 다른 집으로 나 쏜다 저쪽에 있다 같이 가 같이 아갑갑 외벽, 외벽 외벽 바깥에 있어 일로 뛴다 아, 일로 어, 아 괜찮네. 응? 왔다 갔다 하는 어, 마지막에 아무것도 못네 Oh. You are the oh, 판판인가두번째두 okay. 번째, 아, 번째 판니다 오, 야 다들 활약 잘했다. 14...